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 롬앤에서 정말 뜻깊은 패키지가 출시가 되어서 발빠르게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체크 무늬처럼 보이는 이 무늬는 해시태그가 서로 모여서 만들어진 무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롬앤에서 보호종료 아동의 20살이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도록 인식 개선 해시태그 캠페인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해시태그 캠페인에 참여하시고 롬앤과 함께 선한 영향력을 펼쳐보는 건 어떨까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적어두겠습니다. 이번 롬앤 제로 쿠션도 아름다운 해시태그 옷을 입고 나왔습니다. 내추럴 21은 퓨어 21에 비해서 노란기가 좀 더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노란기가 섞여서 얼굴을 되게 칙칙하게 만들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있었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요. 피부톤에 맞게 되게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롬앤은 모공 정리를 너무 잘해주는 것 같아요. 이번에 정말 뜻깊은 케이스가 출시가 되어서 저는 더 자주 사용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섀도우로 바로 넘어갈게요. 한정으로 출시된 케미 시너지를 한번 발라볼게요. 무펄 섀도우가 아닌 4가지 색상 전부 다 은은한 펄이 들어간 섀도우입니다. 정말 은은하죠? 롬앤은 정말 이런 은은한 펄감을 너무 잘 잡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롬앤에서 하이라이터가 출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존버한다. 베이스 색감이 없기 때문에 저는 코 음영으로 깔아줬던 친구를 눈에다가 가볍게 올려줄게요. 저는 귀찮을 때 이렇게 쉐딩 컬러로 눈 음영을 깔아줍니다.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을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저는 반짝이는 손이 제일 최고인 것 같아요. 굉장히 은은하게 올라가면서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데일리로 사용해도 괜찮고 아니면 포인트를 주고 싶은 날 톡톡 올려줘도 너무 괜찮은 섀도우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반짝이 펄은 도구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손으로 이렇게 발라주는 게 조금 더 밀착력이 있고 가루 날림도 덜한 것 같아요. 펄감이 진짜 장난 아니죠?
그리고 이 색상을 사용해서 눈 뒷부분에 음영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펄이 올라간 제품을 음영을 넣어주면 되게 지저분해질 것 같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펄이 은은해서 그런지 지저분한 느낌은 없었어요. 뭔가 더 잘 어우러지는 느낌? 그리고 뭉친 부분은 손으로 저렇게 가볍게 풀어주면 되게 자연스러워집니다. 눈 밑 음영은 아까 사용했던 쉐딩 컬러로 가볍게 깔아줄게요. 빠르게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근데 펄감이 진짜 너무 대박이지 않나요? 저는 오늘 베이스로 되게 넓게 반짝이를 올려줬는데요. 나는 이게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그냥 음영 컬러를 가볍게 깔아주고 그냥 포인트로 눈 가운데다 콕콕 올려줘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면 아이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 다음은 블러셔로 넘어갈게요. 블러셔는 기존에 있는 애플칩이고요. 색상이 되게 구운 사과 같은 느낌이에요. 색감이 진짜 오묘해요. 붉은빛도 나면서 주황빛도 나면서 약간 핑크빛도 나는 그런 블러셔입니다. 근데 이거 양 조절 정말 잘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불타는 사과가 될 수 있어요. 블러셔 강조하는 메이크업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애플칩 추천해요. 가을에 너무 잘 어울리는 색상이에요. 너무 불탄다 라는 느낌이 드신다면 저렇게 그냥 쿠션에 남은 걸로 톡톡 두드려주면 됩니다. 립은 기존에 출시되었던 글래스팅 워터틴트 레드 드롭입니다. 웜 쿨 가리지 않는 국민 레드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 입술에서는 주황빛이 조금 더 올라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입술마다 발색의 차이는 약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롬앤의 따뜻한 마음이 담긴 이번 패키지를 간단하게 리뷰를 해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롬앤의 신상을 항상 기다리고 있는 코덕인데요. 이번 패키지는 롬앤의 따뜻한 마음이 가득 들어간 패키지인 것 같습니다. 해시태그 캠페인 같이 함께 참여해보실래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남겨두겠습니다. 그러면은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모두들 바이!